시흥시 에이치엘디앤아이한라와 시흥시청역세권 사업협약 체결. 시흥시는 삼월 이십팔일 서울시 송파구 잠실시그마타워에서 에이치엘디앤아이한라와 시흥시청역세권 고밀복합개발 사업의 최종 사업 협약을 체결했다. 시흥시 LH 주차환경 개선 협약. 시흥시는 삼월 삼십일일 시청 다슬방에서 LH 광명 시흥사업본부와 시흥장현 공공주택지구 내 고질적인 주차난을 해소하고 주차 환경을 개선하고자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해양수산부 주관복합 해양레저관광도시 공모사업. 시흥시는 지난 삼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경기도가 주관하는 대면평가와 현장평가를 거쳐서 경기도 화성시와 치열한 접전 끝에 경기도를 대표하는 사업 대상지로 선정됐다. 시흥시 연꽃테마파크 새단장 나서. 연꽃테마파크 명소화 사업의 핵심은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총 백오십구억 원을 투입해 연꽃의 아름다움을 오롯이 즐기는 공간으로 재조성하고 연꽃의 가치와 역사가 담긴 콘텐츠를 도입한다. 석경의료재단 센트럴병원 김병근 이사장. 석경의료재단 센트럴병원 이사장 김병근은 최근 경남, 경북 지역에서 발생한 대규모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구호 성금 일억을 대한적십자사에 기탁했다고 이를 밝혔다. 노인성 질환, 치매, 중풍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가족분들의 상담을 기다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주간시흥에 큰 힘이 됩니다.